오늘 말씀의 제목은 환란 가운데서도 찬양을 부르는 사람들 이란 제목을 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지는 다윗의 시편입니다. 어제 아침 말씀에서 다윗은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나의 원수가 나를 끊으려 한다 하면서 하나님이여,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환난 중에 있는 나를 구원하소서 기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한 원수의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지만 나를 불쌍히 여겨 위로할 자, 도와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내가 당하고 있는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하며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다윗을 보았습니다. 아무도 다윗이 겪고 있는 그 곤경의 상황을 알지 못하고 또 주위를 둘러봐도 도와줄 자, 위로할 자가 없지만 하나님은 나의 모든 사정을 아시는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말씀 22절 28절에서 다윗은 자신에게 말할 수 없는 비방, 수치, 고통을 안겨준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69장 22절 28절에 보면 나오는 그 내용이 정말 거칠고 원색적인 간구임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 22절부터 또 28절까지 보면요. 거기 보면 그들의 거처가 25절에 보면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또 거기 보면 28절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다윗이 얼마나 불의한 자들에 의해서 어려움을 당하는가 하는 것을 느낄 만큼 이 다윗이 자신에게 그런 고통과 비방을 안겨준 그들을 향해 하나님 심판하시도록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악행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공의의 심판을 해달라고 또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냥 사적인 감정으로 그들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신데 이 상황의 재판장이 되셔서 내가 당하는 이 고난이 이 불의한 사람들에 의해서 지금 억울하게 당하는 이것을 하나님 풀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다윗은 여전히 슬픈 현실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29절에 나와 있습니다. 29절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이 직격탄을 날린다고 하잖아요. 뭐 말을 우회하지 않고 자기의 속사정을 이렇게 바로 직격탄을 날린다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나는 가난하고 슬픈 사람입니다. 하나님이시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그리고 다윗은 그 슬픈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께 찬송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30절에서 34절까지 나와 있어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30절입니다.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32절입니다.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다윗은 슬픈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 찬송하며 또 감사함으로 그분을 높이겠다 합니다. 그리고 그런 의인의 찬양을 통해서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데 또 다른 곤고한 자들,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이 찬양을 통해 힘을 얻고 소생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천지가 또 하나님을 찬송하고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생물들이 함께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30절에서 34절 말씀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이 내용 자체가 하나님을 향한 한편의 찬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아주 작사 작곡을 잘하는 음악가가 있으면 이 부분 이사야 시편 69편 30절에서 34절까지 이 말씀을 가지고 찬양 가사를 만들어도 참 은혜로운 찬양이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내용을 보면 다윗은 슬픈 현실 속에서도 자신 하나님께 찬송하며 감사함으로써 하나님의 위대함을 선포하겠다 합니다. 그런데 이 찬송은 제물 중에 최고의 헌물인 황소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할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모든 곤고한 자 하나님을 찾는 너희여 나의 찬송을 듣고 기뻐하고 소생할지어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찬양이 무엇일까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이 순풍의 돛을 단 것처럼 모든 일이 원만하고 행복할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럴 때도 찬양하지만 그것만이 아니라는 것이죠. 고난 중에서 노래하고 핍박 중에서 찬송하고 한치 앞이 안 보이는 칠흑 같은 어두운 생의 위기 속에서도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에게 감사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찬양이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칠흑 같은 어두운 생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가장 최고의 찬양이라고 왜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바로 그런 순간의 찬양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높은 신앙이 없으면 결코 할 수 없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순풍에 돛을 단 것처럼 인생이 원만하고 행복할 때 찬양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난의 한복판에서 핍박 가운데서 찬송하고 칠흑같이 어두운 인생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 감사의 찬양을 부른다는 것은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온 신앙의 여정도 오랜 세월을 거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하는 높은 신앙을 가진 사람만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16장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시에서 복음을 전하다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많은 매를 맞고 감옥에 던져집니다. 그런데 그날 밤 바울과 실라는 옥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 찬송하는 소리를 한밤중에 죄수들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찬양이며 믿음의 행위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순간에 부르는 찬송은 고난의 한복판에서 부르는 이 찬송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고립되어 살아가야 하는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각자가 지나가는 인생의 연한이 다 다르기에 세월을 보내는 그 심정들도 다 다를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어떤 분들은 자신이 처한 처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기가 참 어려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마음이 우울하고 슬프고 괜히 눈물이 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세월이 많이 흘러갔는데 무엇 하나 하나님 앞에 잘해 놓은 것이 없는 것 같고 자녀의 문제도 잘 풀리지 않아 우울할 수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마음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부터 진정한 신앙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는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노래를 부르고 싶지 않아도, 찬양하고 싶지 않는 그런 우울한 상황에서도 찬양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진리를 믿고 하나님이 이 고난과 우울한 상황 속에서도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믿고 찬양해야 됩니다. 찬양해야 됩니다. 찬양해야 됩니다. 우리의 지나온 인생 속에서 하나님 베풀어 주신 사랑을 회상하면서 감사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에벤에셀 하나님으로 함께해 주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생을 넘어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영원토록 성령으로 나와 함께해 주실 하나님을 향해 찬양해야 합니다. 찬양해야 됩니다. 찬양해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아주 높은 수준의 신앙으로 성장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와 믿음의 길을 갈 때 하나님이 또한 우리의 환경을 개선하시고 또 새롭게 하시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날에 우리의 그런 답답했던 문제들, 우울하게 했던 그런 문제들을 회복해 주시고 또 그 열매를 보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저는 이렇게 가끔 이런 찬양하려면 우리가 자기가 잘 부르는 자기만의 찬송들을 하나씩 한두 개 정도 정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 그런 찬양을 차를 타고 가면서라도 또 산책하면서라도 혼자 이렇게 누워 있을 때 웅거리면서라도 찬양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것도 어려우면 여러분, 기도가 안 나올 때가 있는 것처럼 너무 마음이 짓눌려서 찬양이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찬양 테이프라도 틀어놔야 됩니다. 우리 요즘에 스마트폰에 보면 찬양을 듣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그런 마음이 너무 짓눌리고 우울하고, 오늘 이 시편의 시인처럼 나는 가난하고 슬퍼하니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셔서, 이런 마음이 된다면 찬양이라도 틀어놔야 됩니다. 그 찬양을 틀어놓으면 우리의 메마른 영혼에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임하고 또 우리 영혼이 소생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들을 외면치 않으시고 그들의 삶에 자신을 나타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금 고립되어 살아가야만 하는 코로나 시대를 겪고 있습니다. 또 우리들 각자는 살아가는 인생의 연한이 다 다르기 때문에 누군가는 지금의 날들이 우울하고 슬프고 괜히 눈물이 나는 그런 생의 시간을 보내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지만 그런 칠흑같은 어두운 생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뢰와 믿음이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 수만 있으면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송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주님, 다른 사람의 찬양의 소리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을 고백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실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메마른 우리의 영혼에 담배와 같은 은혜를 채우시고 또 죽어가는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